안녕하세요. 세미오토입니다. 오늘 또 르노마스터 임신 안바고요. 지금 세미오토 작업이 막 끝났습니다. 뭐 다른 거는 자주 보셔서 아시겠죠? 뭐. 예, 온오프 스위치와 반클러치, 손 스위치, 저희 구동 모타이고요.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. On 하시고요. 스위치를 누르시면 클러치가 밟힙니다. 놓으시면 반클러치, 또 누르면은 밟히고 놓으시면 반클러치. 네, 브레이크를 밟아도 네, 클러치 밟히고 놓는 순간 반클러치. 네. 이상 르노마스터 세미오토입니다. 감사합니다.